잠실형섭 기자. 프로야구 엘지 트윈스 예비 FA 투수 최원태가 결국 십 승에 실패했다. 최원태는 퀄리티 스타트로 제 몫을 했지만 한화 징크스에 또 발목이 잡혔다. 하필이면 엘지가 삼 위를 확정 다음날 주전들이 대거 쉬면서 백업 라인업이 출전하는 바람에 타선의 지원마저 받지 못했다. 최원태는 이십오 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한화와 경기의 선발 등판에 육 이닝 육 피안타 이 볼넷 삼 탈삼진 삼 실점으로 큐에스를 했지만 패전 투수가 됐다. 전날 이십사 일, 전날 삼 위를 확정한 엘지는 이날 백업 위주의 선발 라인업을 내세웠다. 이영빈 유격수, 최원영, 문성주 좌익수, 문보 지명타자, 김성진 일 루수, 김민수 삼 루수, 구보도환 포수, 최승민 우익수 선발 출장했다. 주전은 문성주와 문보경 단 두 명뿐이었다. 최원태는 일 회 삼 자 범퇴로 막았지만 이 회 선두타자 노시환에게 좌선상 이 루타를 맞았다. 이어 안치홍에게 좌전 적시타를 맞아 선취점을 허용했다. 계속해서 김인환에게 우전 안타를 맞아 무사 일 삼 루 위기가 이어졌다. 이진영의 이 루수 땅볼 때 일 실점, 영 이로 끌려갔다. 엘지는 이 회 말 이 사 만루에서 최승민의 밀어내기 볼넷으로 일 점을 따라붙었다. 최원태는 삼 회 추가 실점했다. 선두타자 최인호에게 좌전 안타를 맞고 일 사 후 문현빈에게 우전 안타를 맞아 일 이 루가 됐다. 이 사 일 삼 루에서 안치홍에게 또 적시타를 허용해 스코어는 일 삼이 됐다. 엘지는 다시 삼 회 말 최원영의 안타와 문보경의 좌중간 이 루타로 삼 이로 추격했다. 최원태는 사 회 삼 자 범퇴, 오 회도 삼 자 범퇴, 육 회까지 삼 이닝 연속 삼 자 범퇴로 막아냈다. 하지만 엘지 타선은 사 회부터 가동된 한화 불펜을 공략하지 못했다. 이 이닝 박상원 이 이닝, 한승혁 주현 일 이닝 상대로 득점에 실패했다. 엘지는 사 회 일 사 삼 루에서 최승민의 이 루수 직선타에 삼 루 주자까지 더블 아웃이 됐다. 오 회 선두타자 이영빈은 일 루수 포구 실책으로 출루했지만 이 루까지 뛰다가 태그 아웃됐다. 육 회 선두타자 김성진은 좌중간에 떨어지는 빗맞은 안타를 치고 이 루까지 노렸다가 태그 아웃됐다. 팔 회 이 사 삼 루에서 오스틴이 대타로 나와 잘 맞은 타구를 날렸지만 유격수 정면 직선타 아웃이 됐다. 최원태는 이날까지 올해 한화 상대로 세 차례 등판했는데 모두 패전 투수가 됐다. 앞서 두 차례 등판에선 오 이닝 삼 실점, 삼 이닝 육 실점으로 부진했다. 이날은 육 이닝 삼 실점으로 큐에스를 했지만 또 패전 투수가 됐다. 삼 경기 십사 이닝 십이 실점. 올 시즌을 마치고 FA 자격을 얻는 최원태는 이십사 경기 구 승 칠 패, 평균 자책점 사 점 이육을 기록하며 시즌 등판을 마쳤다. 이천십구 년 이후 오 년 만에 십 승에 도전했으나 실패했다. 유월에 광배근 부상으로 한 달가량 이탈한 것이 아쉬웠다.